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김진표 불체포특권 폐지 주장, 이재명 겨냥. 네, 김진표 국회의장이 이재명 불체포특권 국민 복이 옳은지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한겨레에서 전하고 있고요. 그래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개헌 절차법을 마련해서 착수하겠다고 밝혔고요. 사 년 중임제, 그리고 총리 국회 선출 또는 동의, 네, 불체포특권 폐지 등을 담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지금 사 년 중임제, 대통령 사 년 중임제, 총리에 대해서 국회 선출 또는 동의, 이제 유사 내각제 형태예요. 불체포특권 폐지, 네, 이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인데, 이 개헌안에 국회 예산 국민투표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국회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국회로 권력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국민주권제로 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당연히 불체포특권은 폐지돼야 되고, 개헌을 한다 그러면은 반드시 우리 국민들은 이 개헌에 불체포특권 폐지 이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국민주권제를 외쳐가지고 국회 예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그리고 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반드시 개헌안에 넣으라고 목소리를 높여야 됩니다. 그거 없으면 결국에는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자기들끼리 나눠 먹는 에, 그러한 개헌밖에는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불체포특권 같은 경우에는 당장 폐지해야 되고, 이 포기 각서를 국회의원 전체가 써야 되고, 쓰지 않은 그러한 국회의원들은 공개해서 낙선운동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재명 대표도 당장 국회의원 불체포특권 폐지에 동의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